묶어볼까요?
네, 오늘 신규로 편입할 종목은 동아지질입니다.
네.
동아지질은 그 지하철 터널 공사와 또 지반 개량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2014년 싱가포르 지하철 터널 공사가 있었고요. 작년 같은 경우 홍콩 국제공항 지반 공사를 수주하면서 올해 양호한 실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중국 정부는 또 중국 전역의 그 교통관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인프라를 좀 대규모로 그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동아지질이 이런 인프라 설비 구축에 따른 수혜, 그에 따른 수주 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있고요. 또 서울시도 지하도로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서울시는 서부 간선도로와 동부 간선도로 등의 그 지하화를 추진 중입니다. 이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차량이 2천만 대가 넘어선 지가 한참 됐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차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란 말이죠. 아무래도 도로에 있어서의 교통체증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도 그런 지하 도로화를 추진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하 도로가 추진되게 됐을 때는 그 동아지질의 기계식 터널 공법이 어느 정도는 활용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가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있고요. 또 국내 지진 빈도가 증가하면서 그 지반 개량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로 수급이 좀 유입될 수 있다라고도 봅니다. 그래서 한국도 이제는 지진에 대해서 안전지대가 아니죠. 여진이라든지 아니면 강진이라든지 국지다발적으로 조금씩은 이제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. 그래서 지반 조사나 시험과 그 설계, 시공 이런 부분들을 동아지질이 이제 한 큐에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진 빈도가 높아지는 데 따른 수급률 가능성도 좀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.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실적이라든지 모멘텀 면 그리고 추세면에 있어서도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또 요즘에 그 시장이 아직은 조금 불안정하죠. 그래서 내일의 그 탄핵 이슈 이후에는 이제 시장이 뭐 안정될 수도 있지만 그건 결과에 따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매매를 하실 때 오히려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불안정한 장에도 오른다는 것은 또 그만큼 모멘텀이 있다는 얘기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동아지질이 뭐 그에 해당되는 종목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추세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최저가 한 7,600원 저가를 기록을 한 이후에는 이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, 그래서 저점을 높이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. 그래서 오늘 매물대를 강력하게 좀 뚫어내면서 거래량이 좀 많이 동반이 안 된 게 약간 아쉽지만 어쨌든 추세적으로는 돌파 패턴입니다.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추가 상승을 열어둬야 되는 그런 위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는 관점이고요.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매수를 하게 됐을 때 목표가는 이전 고점 정도죠. 한 12,000원 정도, 그리고 손절가는 한 10,300원 정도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신규 편입 종목은 동아지질이었고요. 목표가는 12,000원, 손절가 10,300원 선으로 정리를 해주셨으니까요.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